네, 안녕하십니까. 세움경제TV의 이슈 세움입니다. 예, 제가 오늘 분석할 종목은 바로 이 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 최근에 조정을 좀 굉장히 많이 거친 종목 중 하나인데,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애플 카메라에 직접적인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카메라 모듈 하면 직접적으로 이젠 수혜가 되는 섹터들이 바로 지금 현재 자율주행 쪽입니다. 지금 자율주행 쪽도 시장의 전방산업의 이제 최끝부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자동차 경기 소비재 중에서도 끝판왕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LG이노텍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저점 메리트는 충분한 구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LG이노텍 오늘 상세하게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움직임을 지켜보게 되시면은 최근에 전방산업 관련된 섹터들의 힘이 좀 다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전방산업 관련된 섹터들이 조금 힘이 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경기 소비에 대한 쇼크도 한번 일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지수가 밀린 부분도 영향을 끼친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을 조금 더 지켜본다고 하면 금일 기존에 눌려있던 종목들이 이제 저점 매수세를 통해서 이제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만 접근해 보셔도, 그리고 LG이노텍 같은 경우에 결국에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 빅 이벤트는 결국 폴더블폰, 애플의 폴더블폰이 집중적인 메인 핵심 모멘텀이 될 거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현재 삼성 폴더블폰에 대한 기대감은 1차적인 요소고, 결국 애플의 폴더블폰에 대한 모멘텀이 핵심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LG이노텍을 보유를 하셔도 지금 현재 저점 메리트로 바라보셔도 충분한 구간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이제 한번 주가의 움직임 조금만 지켜본다고 하면 지금 현재 바닥에서 지금 현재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이제 돌파를 하고 그 이후에 살짝 주가가 눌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건 차트적으로 분석이라고 할 필요가 없이 제가 현재 구간에서도 지금 LG이노텍은 싸다라고 바라보는 부분이 이미 2분기 비수기 실적 상황 속에서도 굉장히 양호한 실적이 공개가 되었고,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시장이 지속적으로 커지면서 어떻게 보면 성장성은 계속 이어갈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도 충분히 싸다, 이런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보시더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대형주들 위주에서 지금 현재 담아도 충분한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참고해 주시면서 투자에 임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움경제TV의 이슈 세움이었습니다.